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처음으로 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모험의 길을 떠났습니다. 안정된 삶, 그리고 이제 낯, 친한 친구들을 버리고 이제 떠났습니다. 안정된 지역에서 아주 낯선 지역으로, 친근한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아주 낯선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간 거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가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는 그 말씀을 듣고 어, 출발했어요. 근데 사실은 아브라함이 출발했지만 십일 장에 보면 아버지 사라가, 데라가 살아있을 때부터 시작됐어요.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데라가 어, 자식들을 이끌고 식솔들을 이끌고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데라가 살아있을 때 예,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출발을 했는데 어, 중간에 멈춥니다. 어디서요? 하란에서 멈춰요. 이 하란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끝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이쪽인데 이쪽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멈춘 거죠. 하, 더 이상 못 간 겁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 일본 가려고 했는데 어디까지? 부산까지 내려가는데 부산에서 더 이상 못 가는 거랑 똑같은 거죠. 더 이상 못 가는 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아버지 데라가 살아있을 때 출발을 했는데 하란에 이르렀어요. 하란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머물러 삽니다. 머물러 삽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 하, 데라는 하란에서 죽었습니다. 아마 아브라함의 부르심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심에 아버지 데라가 동의했고, 좋다, 가자. 하나님이 너를 불렀다고 하니까 가자. 그래서 출발을 했는데 하란까지 왔을 때 더 이상 아버지가, 아, 이거 심리적으로 더 이상 못 가겠다. 지금 여기까지도 엄청나게 멀리 왔는데 더 이상 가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더 이상 못 가겠다. 여기서 머물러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한 거죠. 더 이상 못 갔어요. 왜냐하면 하란은 아버지 데라가 갈 수 있는 최대한의 거리였던 거예요. 아버지 데라가 갈 수 있는 최대한의 모험의 거리는 어디였어요? 하란이었어요. 하란이었습니다. 못 가는 거죠. 우리랑 똑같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지역이 달라지면 뭐가 달라져요? 말이 달라져요. 만약에 미국으로 가자. 그럼 미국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는 못 갈 것 같아요. 여러분은 갈, 갈 수 있을까요? 우리 시영이, 시은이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은 갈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뭐 어디든지 가지 뭐. 낯선 지역 괜찮아 가지 뭐 이럴 수 있지만 아마 우리는 못 갈 것 같아요. 왜 못 갈 것 같아요? 영어를 못 하잖아요.
영어를 못하잖아. 그러면 이제 영어 거기 가가지고 아 영어를 쓰는 사람들하고 샬라샬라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가나안 지역은 뭐가 달라요? 언어가 달라요. 문화가 다르고 생활이 다르고 언어가 달라요. 그러니 갈 수 있겠어요? 못 가는 거죠. 그래서 데라가 더 이상 나 스톱, 더 이상 못 가겠다. 내가 여기서 그냥 살아야 되겠다 하고 머무른 거죠. 그래서 아버지 데라가 죽을 때까지 기다렸던 겁니다. 그리고 죽은 다음에 이제 다시 출발을 했어요. 아브라함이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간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모험이라는 것은 쉬운 게 아니에요. 모험이라는 것은 낯선 곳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주라고 하는 것, 잠시 여행 가는 정도가 아니라 거기 이주 가서 옮겨가지고 이사해 가서 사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굉장히 큰 모험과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출발을 했어요. 출발을 했어요. 오 절에 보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갑니다. 오 절 십일 장 삼십일 절은 아버지 데라가 시도했는데 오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가지고 떠나서 거죠. 그리고 뭐라고 그랬어요? 끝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마침내 가나안 땅에 갔더라. 결국 모험을 시작해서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한 모험을 시작해서 결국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겁니다. 얼마나 걸렸을까요? 여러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천 킬로미터가 넘어요. 낯선 거리예요. 그런데 가는 거예요. 가는 겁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갔어요. 익숙한 고향과 안정된 삶을 버리고 낯선 땅, 낯선 사람들이 사는 곳으로 옮겨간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냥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행동이에요, 행동. 머릿속에 있는 신념이 아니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돼요. 결국 출발을 해서 갔죠. 여러분, 다 갔어요. 여기 보니까 여행 간 게 아니죠. 다 갔어요. 여행 간 거면, 잠깐 여행 간 거면 그냥 철, 그냥 단출하게 옷 몇 가지 싸들고 가면 돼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다 가지고 왔어요. 다 가지고 왔어요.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까지 이끌고, 사람들까지 이끌고 갔어요. 몇백 명이 갔을까요? 몇백 명이 갔을까요? 거의 한 팔백 명? 팔백 명 이상이 간 거예요. 팔백 명 이상이 간 거예요. 재산들까지 가지, 가고 식솔들까지 가면 팔백 명 이상이 간 거예요. 어떻게 알아요? 거기 사람들 어떻게 알죠? 십사 장에 가면 십사 장 전쟁하는데 전쟁할 때 사람이 나와요. 몇 명 나오죠? 삼백십팔 명이 나오죠. 장정들이 삼백십팔 명이 나와요. 그러면 여자들까지 하면 몇 명이요? 한 칠팔백 명 되겠죠? 최소한 칠팔백 명 되는 거예요. 천 명 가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간 거예요. 간 거예요. 많은 재산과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가나안 땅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했는데 가서 만난 첫 번째 마을이 어디였어요? 첫 번째 마을이 세겜이었습니다. 육 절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뤘다. 세겜 땅이었어요. 세겜이 이스라엘의 중앙이에요. 중앙. 예루살렘은 중앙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은 남쪽에 있어요. 세겜이 중앙이에요. 이스라엘 땅에서의 북쪽에 있는 중앙이에요. 중앙. 이게 사-, 교통의 요충지예요. 길도 좋고요. 사람들도 많이 다니는 길이에요. 이집트로 가려면 이 세겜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바로 이 세겜 땅을 이제 들어간 거죠. 그래서 세겜 땅에 가서 보니까 어때요? 아무도 없었어요? 사람들이 살지 않아요? 어? 빈 공터였어요? 아, 그럼 빈 공터니까 좋네. 하나님이 준비하셨네. 우리가 여기서 터잡고 말뚝 박고 여기서 살자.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서 보니까 뭐가 있어요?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가서 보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거든요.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의 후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가서 보니까 그 땅에 뭐라고요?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고요. 응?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 주인이 없는 땅이 아니고요. 아브라함에게 주려고 기다리고 있는 땅이 아니었어요. 아, 어서 와. 내가 줄게. 어서 와. 오케이, 어서 와. 줄게. 이런 땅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서부, 서부개척 시대에, 미국의 서부개척 시대에는 말뚝 박는 사람이 임자였어요. 공터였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가서 말뚝을 박으면 이것이 내 땅이었어요. 그렇죠? 말뚝 박으면 내 땅이었어요. 하루 종일 걸어 다녀가지고, 하루 종일 걸어가지고 말뚝 박고 다니면 그 땅이 내 땅이었어요. 그래서 좋았어요. 근데 여러분, 가나안 땅은 그런 땅이 아니에요. 내가 가서 말뚝 박으면 내 땅이 되는 땅이 아니라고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요, 나중에 들어온 사람이죠. 가나안 사람들은 먼저 점거하고 살고 있고, 아브라함은 나중에 들어온 객입니다. 손님이에요, 손님. 주인이 아니고, 주인은 세겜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아브라함은 그냥 손님으로 들어간 거죠. 하나님이 주겠다고 했으면 바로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정착지가 없이 도착을 했어요. 약속의 땅이긴 한 것 같은데 정착할 땅은 없는 그런 상태였어요. 아브라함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약속하고 틀리잖아요. 하나님 주겠다고 약속했잖아요. 하나님 말하고 다르잖아요. 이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뭐라고 그랬어요? 너의 후손에게 주겠다는 거죠. 너의 후손에게 주겠다 하는 것이 그의 약속이죠. 칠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누구에게 준다고요? 너에게 준다는 게 아니고 아브라함아 이 땅을 너에게 준다 아니고 누구에게 준다고? 너의 자손에게 준다. 너의 자손에게 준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이 약속 속에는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준다 하는 약속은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첫 번째가 뭐예요? 자손. 자손에게 준다 그랬잖아요. 자손. 자손의 약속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손. 자손의 약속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땅의 약속이죠. 땅. 땅을 자손에게 준다. 땅, 땅의 약속이 들어있는 거죠. 자손의 약속, 땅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뭐가 이루어져야 돼요? 뭐가 먼저 이루어져야 되죠? 자손이 먼저 있어야 돼요. 자손이 없으면 그 땅은 받을 수가 없어요. 뭐가 먼저예요? 자손이 먼저예요? 땅이 먼저예요? 자손이 먼저예요. 자손이 생겨야 돼요. 후손이 생겨야 돼요. 자녀가 생겨야 돼요. 씨가 생겨야 돼요. 그 씨가 생기고 난 다음에 그 씨의 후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에겐 그 땅이, 그 땅을 주어지는 게 현실이에요? 현실이 아니에요. 미래일이에요. 미래. 현재 일이 아니고 현재 하나님이 지금 내가 주겠다 이게 아니고 현재의 약속이 아니고 미래에 주어질 약속인 것입니다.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 이 약속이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실현될 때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의 약속은 주어졌어요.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거다. 그러면 아브라함 해야 되는 게 뭐죠? 뭐죠? 기다려야죠. 기다려야죠. 현재를 봐야 되나요? 아닙니다. 미래를 봐야죠. 미래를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미래를 보는 사람들이죠. 미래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요. 현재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현재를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현재를 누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들이요. 미래를 믿고 미래를 기다리고 미래의 약속을 바라보는 사람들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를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 약속은 미래의 것이에요. 미래의 겁니다. 자손에게 주리라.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그럼 기다려야죠. 먼저 자손이 생길 때까지. 자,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믿었을까요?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뭘 합니까? 그래서 그 뭐 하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습니다. 칠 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약속에 대한 반응으로 믿음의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제단을 쌓고. 제단이라는 게 뭐죠? 돌멩이를 갖다 놓고 돌들을 갖다 놓고 돌로 이렇게, 이게 단을 만드는 거죠. 돌로 만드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어요. 그렇죠? 제단을 쌓고 제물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 이 제단을 쌓고라는 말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는 말과 같은 말일 겁니다. 응? 제물을 바쳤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거예요. 제단을 쌓고 제물을 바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고 경배 드리는 겁니다. 경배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죠. 우리 성도들이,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하는 게 뭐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미래에 주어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현재는 뭐 해요? 현재는 예배 드리는 거죠. 현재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약속은 미래에 주어졌는데 그 미래의 약속을 우리가 믿고 현재는 뭐 한다고요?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약속, 그리스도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현재를, 현재를 보는 사람들이 아니고 미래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미래를 보긴 보는데 뭘 해요? 현재는 예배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우리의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세겜에 정착하지 못합니다. 세겜에 정착하지 못하고 팔 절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서 장막을 칩니다. 세겜에 들어왔는데 세겜에 정착하지 못하고 어디로 옮겨가요? 베델로 옮겨갑니다. 베델로 옮겨갑니다. 그 다음에 또 구 절에 보니까 어땠어요? 점점 남쪽으로 옮겨갑니다. 남방으로 옮겨갑니다. 자, 베, 세겜에 왔습니다. 세겜에 정착하지 못했어요. 이제 베델로 옮겼습니다. 베델로, 베델로 옮겼는데 베델에서도 정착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남쪽으로 남쪽으로 올라가, 옮겨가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아까 말했잖아요. 아브라함이 거느린 식솔이 거의 천 명 가까이 되고, 천 명 가까이 되고 재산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 가나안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저 사람들은 위협적인 거예요. 한꺼번에 천 명이 넘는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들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못 받아들여요. 아브라함 입장에서 봅시다. 우리 천 명이 되는 사람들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같이 삽시다. 할 수 있을까요? 못하는 거죠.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과 함께 친구가 되고 그들과 함께 뜻을 맞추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도 경계했을 거고 아브라함 입장에서도 조심스러웠을 겁니다. 그들과 함께 지내기는 조금 어려웠을 겁니다. 눈치도 보였고 경계도 하였을 겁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은 적당한 장소를 찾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세겜에서 옮겨서 베델 동쪽으로 가면 어떨까 해서 그쪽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정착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거기도 사람이 살고 있어요. 베델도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근데 남쪽엔 뭐가 있어요? 남쪽엔 사막이 있어요. 그죠? 남쪽엔 사람이 살아요? 안 살아요? 사람이 적게 살아요. 이스라엘은요, 북쪽이 좋아요. 우리나라는 북쪽이 춥잖아요. 북한이 춥잖아요. 그죠? 북한보다 남쪽의 인구가 훨씬 더 많아요. 그죠? 북한이 춥고, 어? 그 다음에 남쪽이 살기가 좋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안 그래요. 이스라엘은 북쪽이 훨씬 더 살기가 좋아요. 그런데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뭐가 사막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 남쪽엔 사람이 별로 살지 않아요. 그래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살기 좋은 땅, 아니 살기 사람이 없는 땅, 사람이 없는 땅을 향해서 이 목축을 하는 이 양들을 먹일 만한 터전을 향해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옮겨가게 됐던 겁니다. 옮겨가게 됐던 거예요. 그런데 옮겨가면서 뭘 합니까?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요. 팔 절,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여러분, 그러니까 새로 옮겨가는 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했는 겁니다. 장소를 옮겨서 장막을 치고 머무를 때 거기서 또 예배합니다. 정착하지 못한다는 말에서 여전히 나그네요, 또 객인 셈이죠. 그런데 옮겨가면서 그들은 또 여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적당한 곳을 찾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이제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옮겨가는 지역마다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예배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아브라함은 믿음과 예배의 연속입니다. 낯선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예배하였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도 낯선 길을 걸어갑니다. 낯선 사람들 틈에 살아갑니다. 아브라함처럼 잘 정착하지 못하고 여전히 나그네와 객으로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데 미래의 약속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미래의 그리스도의 날에 대한 약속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뭘 합니까? 그 약속을 믿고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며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신실하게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예배합니다. 주님 예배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 삶의 현실이 불확실할수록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순종으로 나타나고 또한 예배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은혜를 주시고 약속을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바라보고 신뢰하고 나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예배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합니다. 하나님 경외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도 이제 낯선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예배가 우리의 삶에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우리가 믿는 믿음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주님께 응답하고 고백합니다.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삶을 열심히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